반갑습니다. 마인드TV 안상인입니다. 오늘 제목이 잠시 쉬었다 갈게요 라는 제목인데요. 뭐 특별한, 뭐 특별하다면 또 특별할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텐데, 제가 좋아하는 책의 구절, 그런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고 좀 말 그대로 어, 쉬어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. 괴테가 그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지금 네 곁에 있는 사람, 네가 자주 가는 곳, 네가 읽는 책들이 너를 말해준다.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어, 자주 만나는 사람, 어, 자주 가는 장소, 그리고 어, 읽고 있는 책, 이 세 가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뜻이죠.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사람을 주로 만나시고 자주 가는 곳은 어디이고 또 요즘 읽는 책은 무엇인가요? 궁금합니다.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재미있는 또 소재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어, 저에게는 이제 누나 뻘이 되죠. 하희선 작가님이 쓴 고객은 스펙보다 태도에 끌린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. 어, 미용 현장 그리고 화장품 이런 메이크업 이, 이런 계통에서 삼십 년간 일을 하면서 현장 직원들을 대상으로 어, 또 제품 교육, 마인드 교육, 어, 이런 교육을 하는 어, 강사들의 강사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요. 삼십 년 현장 경험이 삼천팔백 회 이상의 강의를 했다고 해요. 그 현장 경험들을, 어, 모-, 모든 노하우를, 노하우를 담아서 이제 이 책을, 어, 쓰셨습니다. 어, 유용한 내, 내용이 많아요. 어, 단순히 그 미용업계에 있는 분은 뭐 당연히, 어, 직접적인 도움이 되실 거고, 그렇지 않더라도 삶을 살아가는데, 음, 도움될 만한 유용한 정보가 많은 책입니다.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오늘 거기에 나온 내용 중에 한, 음, 구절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인디언들은 말을 타고 가다가 이따금씩 내려 자기가 달려온 쪽을 한참 동안 바라보고 있는다고 한다. 그 이유를 물어보면 나는 지금 나의 영혼을 기다리고 있어요. 내가 너무 빨리 달려서 저기 뒤에 따라오던 내 영혼이 나를 찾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멈추어 서서 내 영혼을 기다리는 중입니다. 라고 한단다.
아, 여기까지 책 내용인데요. 아, 너무 좋죠? 음, 우리 좀 급하게만, 음, 앞만 보고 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뭐 현실 자체가, 음, 그렇게 해야만 하루하루, 어, 이렇게 버겁게 살아가는 분들도 있지만 조금 그보다는 형편이 좋은 분들조차도 마음의 여유 없이 그냥, 어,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럴 때 이런 책의 구절들은 잠시 삶을 멈추고 자기 자신을, 어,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건 한근태 박사님의 재정의라는 책이 있는데요. 제가 이제 고객은 스펙보다 태도에 끌린다 이 책 읽고 나서 이 영혼에 대한 글을 이렇게 탁 마음으로 느끼고 나니까 우리가 행복이 무엇일까, 깨달음이 무엇일까, 어, 그런 주제에 대한 생각이 또 떠올랐습니다. 그래서 한근태 박사님은 깨달음을 어떻게 재정의했을까, 어, 그 찾아보게 됐고요. 그 안에 있는 내용 중에 인도의 성자라 불리우는 오쇼 라즈니시, 어, 그 님이 쓴, 어, 깨달음에 대한 글이 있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조금 긴데요. 집중해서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. 굉장히 중요하고 저에게 참 와닿는 내용이었습니다. 어, 깨달음은 어떤 상태가 아니라 자유로움이다. 깨달음을 통해 자유로워지는 것이지 깨달음이 목적은 아니다. 가장 위대한 것은 자유이다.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고 영향받지 않고 자기가 만들어낸 생각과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자유 말이다. 생각을 붙들면 생각도 썩는다. 생각이 부패하면 몸도 부패하고 몸이 부패하면 질병이나 암이 생긴다. 진짜 수련은 생각을 붙들지 않는 것이다. 나는 깨달으면 모든 의문이 다 해결되고 풀리는 줄 알았다. 그런데 깨닫고 보니 의문이 풀리는 것이 아니라 의문이 사라지는 것이다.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오늘, 음, 영상은 제목대로 잠시, 어, 쉬었다 가는 그런 영상입니다. 첫 번째, 괴테의, 어, 명언을 통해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. 두 번째, 하희선 작가님의 고객은 스펙보다 태도에 끌린다 에서 인디언이 말을 타고 가다, 어, 뒤돌아보며 영혼을 기다린다는 내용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어, 한근태 박사님의 재정의라는 책에서 어, 인도의 성자 오쇼 라즈니쉬가 깨달음이 무엇인지를 체험하고 그것을 글로 적은 내용을 함께 공유해 봤습니다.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남은 하루도 나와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는 그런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인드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